아버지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말.
집. 집? 가족이 집에 사니까. 돼지. 뚱뚱해서.
담배요. 아빠들 담배를 많이 펴서.
놀러 가고 싶어요. 착한 사람?
제일 친근한 사람. 아빠랑 친하니까.
가장 힘이 되는 그런.
어릴 때는 서운한 게 많았지만 좀 희생이 많이 큰 것 같아요, 확실히.
되게 아버지랑 어색하고 무심하게 하고 해가지고 죄송하다라는 말밖에 안 떠올라요.
무뚝뚝함, 측은함?
가정의 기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열정입니다. 뭐 저희 가족을 위해서 보이는 모습이 그냥 항상 열정적이셔서.
든든한 어깨, 듬직한 어깨, 기댈 만한 어깨.
나를 보여주는 바람막이, 바람막. 바른 길을 걸어가 줘야 되는 게 아버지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아마 위대하시고 저한테는 큰 그림자가 아니었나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아버지는 뭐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이가 먹고 죽을 때가 다 되니까 항상 그립고 보고 싶고.